네, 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지금 파미셀이 급등하고 나서 살짝 눌렸기 때문에 오늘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력주죠? 자, 8,000원부터 찍었는데 지금 파미셀 보면은 꾸준하게 지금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제 11,000원대에서 어제 오늘 아래꼬리 길게 달렸죠. 그만큼 저가 매수가 매우 강하게 들어오는 거고 정말 미래가 유망한 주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오늘 전방산업인 SK하이닉스가 역사적 신고가 돌파하면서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거를 지금 발표를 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는 지금 파미셀도 같이 수혜인데 지금 오늘 이제 아침에 눌렸기 때문에 급등을 한 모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찾아드릴게요. 이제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계속 지금 납품을 하면서 HBM3, 4, 4, 2까지 납품하면서 지금 이제 거기 들어가는 두산전자 때문에 두산이 대박이 났고요. 거기 들어가는 이스페타시스, 그 다음에 파미셀까지 지금 같이 대박이 나는 그런 지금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죠. 좀 시간 걸렸는데, 자, SK하이닉스가 지금 엔비디아에 HBM4를 이미 납품 중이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가격 프리미엄으로 30% 더 받는다는 거예요. 엔비디아는 아시겠지만 영업이익률이 뭐 50에서 75%까지 되는 미친 회사입니다. 1년에 이제 150조를 버는 회사라서 마진율 이런 거에 인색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빨리빨리 지금 납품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 지금 파미셀이 들어가기 때문에 핵심 수혜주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줄기세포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주력이 원래 줄기세포고 세계 최초로 이제 줄기세포를 개발한 회사고 시장 규모 같은 경우는 2030년에 무려 41조입니다. 줄기세포도 지금 죽지가 않은 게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도 그렇고 2019년도에 이제 원래는 다 불법이었는데 배양 및 보관까지는 합법이 됐어요. 첨단 재생 의료법이라고. 예, 그래서 여기 통과가 됐고 그 다음에 2024년도에 뭐가 통과됐냐면 치료 및 연구가 합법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일본은 20년 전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치료 및 연구. 그래서 이것도 지금 만약에 조인트 스템이 이제 올해나 내년에 FDA 승인 나면은 이것도 이제 같이 갈 거예요. 그래서 양날개예요. 이것도 이제 바이오도 무시 못해요. 왜냐면은 시총이 지금 6,400억짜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이 지금 9.36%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최근에 엔비디아의 블랙웰 서버에 들어가는 유전율 전자 소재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부채 비율 뭐 13% 말이 바이오지 엄청 좋아요. 그리고 뉴클레오시드 기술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거래처가 유럽 제약사들, 그 다음에 두산전자, 방금 말씀드린 두산전자 BG, 이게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되는 거고 LG 화학에도 납품을 한다. 그래서 굉장히 우량주입니다. 실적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지금 꾸준하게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올해부터는 영업이익이 이제 500억을 넘을 전망이에요.
차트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이제 AI가 지금 어떻게 발전하는지 이제 이걸 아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처음에 이제 채팅으로 시작합니다. 지금 채팅으로 하다가 요즘에는 유료라면 뭐죠? 음성으로 하죠. 음성이 편할까요? 채팅이 편할까요? 상식적으로. 우리 자동차 탈 때 내비게이션 처음에는 채팅으로 했잖아요. 막 쳤잖아요. 불편하잖아요. 사고 나잖아요. 그러다 어떻게 돼요? 음성으로 바꿨잖아요. 요즘에는 다 음성으로 하죠. 저도 음성으로 하는데. 마지막에 뭐예요? 동영상으로 한단 말이에요. 지금 구독자분들께서도 자, 보세요. 이런 이제 블로그에 글도 있고 이분 거 이제 참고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블로그 보면 이해가 되나요? 어렵죠. 근데 라디오 같은 게 있어서 계속 설명해주면 쉽죠? 제일 쉬운 건 뭐야? 동영상이죠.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보고 그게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학습할 때 어떻게 돼요? 영상에는 동영상은 뭐가 붙을 수 있죠? 광고가 붙잖아요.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유튜브가 이게 이제 결국은 컨텐츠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뭘 만드나? 컨텐츠를 만들어요. 그래서 돈도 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가는 흐름이에요. 자, 보세요. 우리 ARS 콜센터 할 때 처음에 보이는 LS니 뭐니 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 뭐예요? 요즘에는 그냥 아예 대답하면은 AI가 알아듣고 그냥 알아서 해줘요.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그냥 동영상 보내겠죠. 설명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뭐 예를 들면 뭐 가입하는 것도 동영상 보낼 거 아니에요. AI가 만들어서. 이제 그런 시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HBM이 1000배 넘게 필요하다고요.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바닥이라고요. 그러면 경쟁사 그 납품사 차트를 볼게요. 자, 보시면 자, 하이닉스 신고가예요. 그죠? 뚫었죠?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냥 신고가도 아니에요. 자, 두산 한번 볼까요? 두산 전자가 속해 있는 두산. 자, 생각을 해보세요. AI 이제 시작입니다. AI 이제 시작이라고요. 자, 이것도 역사적 신고가. 자, 파미셀도 바닥에서 올라왔잖아요. 근데 파미셀은 이제 바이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 전에 많이 눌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올라오잖아요. 주봉을 봤을 때. 전고도 돌파 못했잖아요. 결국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26,000원 돌파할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 그리고 PER이 뭐 100배, 200배 하면 부담되죠? 그죠? 실적이 너무 빨리 올라오다 보니까 PER이 16배예요. 100배 이럴 때가 부담이지. 자, 그래서 숨은 지금 AI 관련 대장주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 찍은 것도 아니에요. 보면은 이렇게 소형주를 잘 안 찍잖아요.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요. 뭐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5월 13일부터. 네, 그래서 꾸준하게 이제 저희가 찍고 있으니까 5월 13일부터 한번 볼까요? 아마 수익은 크게 안 났을 것 같긴 한데 찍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자, 이때부터 찍었네요. 네, 11,000원대부터. 네, 그래서 제가 눌림목에 매수해보자. 이런 말씀 드리겠고, 보시면 10,000원, 11,000원 밑으로 가면은 분할 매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N자형 상승 파동으로 가고 있죠. 자, 보시면 차트 보실 줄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바닥에서 1차 매집 들어왔고요. 2차 매집, 3차 매집 들어오면서 N자형 상승으로 가는 파동에 있고요. 워낙 실적 성장이 좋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대장주인 SK 하이닉스, 두산과 함께 올라갈 전망이니까 좀 중장기로 끌고 가셔서 경공은 신고가 23,000원 돌파할 거니까요. 그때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뭐 대부분 다 수익 중이실 거고 또 매매 하셔야 되니까 제가 또 매매에 도움 되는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장의 특성이 뭐냐면 특정 섹터로 돈이 많이 몰립니다. 그 이유는 정부에서 정책자금, 즉 추가 예산을 추경이라고 하죠. 네, 40조 이상 발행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통화정책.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지금 2.5%까지 내렸고 연말까지 경기 부양을 위해서 2% 이하로 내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특정 섹터로 몰리고 있다. 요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첫째, 정책자금. 둘째, 통화자금이 둘 다 풀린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조정장에서도 특정 섹터는 불을 뿜는다. 그러면 오늘 어떤 섹터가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게 이제 3시 30분에 전쟁이 난 거고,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전쟁 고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정확하게는 이란이 이스라엘의 핵 시설을 타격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국지전을 넘어선 전면전으로도 확대될 수 있는 우려가 있고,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이어져 있죠. 예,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이 아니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란이 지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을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싹을 밟아놓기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이런 뉴스가 있을 거고, 오늘 후보는 적어놨죠. 7시 7분에 흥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수급 제일 쏜 놈으로 들어가 보자. 그래서 해운주는 흥아해운 정도 좋겠다. 당연히 운임비가 증가하겠죠. 유가도 어제 저녁에 5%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가 봤고요. 일단은 수급이 제일 센 게 중앙에너비스라서 16,200원 이하에 드렸고 24,000원 이상 매도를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중앙에너비스 상한가 갔는데 아침에 장이 당연히 눌릴 걸로 예상이 됐죠. 6일 연속 올랐기 때문에 코스피가. 자, 보시면은 얼마까지 갔나요? 16,010원까지 갔는데 그냥 16,200원 살짝 1, 2% 눌릴 때 매수를 드려서 지금 상한가 갔습니다. 자, 오늘 이제 32% 수익이 났고 아직 매도가 안 됐죠? 자, 그래서 오늘만 뭐 갔냐? 그러면 하나만 더 볼까요? 한국석유. 네, 상한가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공식이니까, 그죠? 네, 아, 요것도 상한가 같네요, 이거는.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해운주, 그 다음에 석유 관련주 상한가 같고요. 그 다음 오늘만 그러면 운 좋게 뭐 먹은 거냐? 아, 11일날 드린 거 K사인 가겠습니다. 자, K사인은 저희가 방송을 매일 하니까 보셨죠? 미리 다 제공 받으셨고, 추천을 받으셨고, 10,100원에 14,500원. 오늘 K사인 볼까요? 자, 지금 종가로는 지금 좀 내려왔는데, 자, 15,240원 찍었습니다. 자, 추천하고 나서 3거래일 만에 21% 찍었으니까 총 52% 수익이 났네요. 자, 이렇게 됐죠? K사인은 지금 제가 3일 전에 미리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죠? 자, 그리고 두 개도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이것도 제가 이제 오늘의 관심섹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해가지고 드린 건데, 카카오페이 38,500원에 드려서 55,000원 매도 드렸는데 요것도 한번 볼까요? 요거는 9일날 드린 거. 그래서 오늘도 상승했네요. 자, 오늘 같은 날도 자 보시면은 9일날 드린 거. 자, 5거래일 만에 몇 프로인 거죠? 이거는 55% 수익 났네요. 55,000원 드렸는데 60,400원. 뭐 지금 팔아도 수익. 그래서 요렇게 매일매일 가장 핫한 섹터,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2, 3일 정도, 한 3일 정도 드리거든요. 그래서 매도되면 또 드리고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가장 그날 핫한 섹터들을 아침에 미리 후보군을 말씀드리고 그중에 수급 제일 센 걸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은 진짜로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어요. 500만원 가지고 지금 거의 얼마 정도 버시냐면 일주일에 한 200에서 250은 꾸준하게 버신다고 하시니까 꼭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3일 후 50% 수익방. 이제 주주환원 상법 개정을 하기 때문에 또 며칠 조정받으면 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타로 많이 버셔가지고 보유 종목도 추가 매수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선착순 이거 100분만 모시는데 끝나겠죠. 이제 100분 모시고 있고요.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넣어드리겠습니다. 구독료는 뭐냐? 수업료가 있죠. 예, 좋아요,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돼요. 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정책 테마주 하나 드린 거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예, 지금 이거 50분 드렸는데 이제 한 10여 분 남은 것 같아요. 자, 대통령 취임이 되면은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정책 테마잖아요. 예, 정책적으로 지금 추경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0조 이상을 풀기 때문에 이거는 뭐 100% 가는 거고, 이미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예, 이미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3개월에 5배 이상 먹는 거를 제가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실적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즘에는 뭐 아시겠지만 실적 우량주들이 더 가요. 대형주들이 더 가는데 요게 보시면 2023년도만 해도 적자였어요. 근데 작년에 흑자나고 올해 1,500억. 이게 근데 예산 때문에 2배 늘어나서 1조예요. 1조. 그러면 적자 회사가 1조가 수익이 나면 몇 배 가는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 10배 가는데 우리가 보수적으로 3개월 딱 5배 먹자. 그래서 이거 시총이 지금 1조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사야 돼요, 지금. 그래서 정책 수혜주, 실적 수혜주. 좀 있으면 실적 발표죠. 그래서 요거 한번 잡아보시면 좋고, 이제 10여 분 남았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참여 방법은 똑같이 010-4881-6582로 요거는 5배라고 문자 보내시면 요거는 자료를 바로 넣어드리니까, 문자로 넣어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 예, 요것도 좀 놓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10여 분 이제 남은 거 50분 드렸는데 거의 다 드렸고, 그래서 요것도 진짜 아까워요. 이제 예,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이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